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지민이가 이제 그동안 돌봄 선생님이 계셨었거든요. 아프고 나서 처음 이렇게 신청해가지고 이제 일 년 하시고 이제 사정이 있으셔서 그만두시고 또 새로 오신 분이 일 년 하시고 그리고 또 사정이 있으셔서 이제 그만두시고 또 새로 오신 분이 이제 오셨었는데 좀 빨리 그만두셨어요. 한 삼 개월 만에 그만두셨는데 어, 좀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이렇게 그만두셔가지고 지금 거의 두 달 가까이 제가 혼자 지민이를 보고 있거든요. 또 지민이랑 이렇게 온전히 시간을 또 보낸 것도 좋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렇게 안 구해지는지 모르겠어요. 원래 이렇게 안 구해지는 건지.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좋은 선생님이 구해질 때까지. 지금은 유민이 하원 시간이 돼가지고 유민이 하원해서 한밭수목원이라고 큰 공원이 있는데 거기 놀러 갔다 오려고요.
아이고, 깜짝이야. 초보여가지고 약간 어색하다. 아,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.
중간 나 중간 줄래줄래.
<laughs>
햄버거 먹어.
요즘 외출할 때 지민이 폴대로 쓰고 있는 셀카봉이에요.
엄마 어디 있다고?
꽃이 피었습니다. 다 폈다.
엄마! 이것이 행복, 행복이에요. 행복이.
이제 이번 여름은 이제 나올 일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더워서. 공원을 나올 일이 없다. 안으로 가야지. 키즈 카페나 백화점이나. 아, 너무 더워.
나 치과 카페.
지민이 석션해주고 저희가 갑자기 이름을 민민일상에서 민이특공대라고 이름을 바꿨어요. 처음에 저희가 비티비로 시작을 했고 다음에 이제 민민일상으로 바꿨다가 비티비가 뭔가 발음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민민일상이라고 바꿨는데 약간 민민일상의 임시방편? 그러다가 유민이가 요즘에 만화 보는 것 중에서 민, 민이특공대라고 있는데 그걸 계속 듣다가 보니까 민민이 특공대, 미니 특공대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여러 가지로 좀 도전하는 것들도 많고
좀 특공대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지 살 수 있는 약간 그런.
그래서 미니 특공대라고 이름을 바꿨어요.
미안해, 근데.
생각해요. 저는 약간 날개 쪽 좋아합니다. 어릴 땐 무조건 이제 닭다리를 좋아했는데 날개다. 아, 입에 막 침이 도네요. 한껏 꾸몄거든요. 그랬더니 아들이 저이란 얘기를 들어서 오늘도 다른 곳에서 브런치 카페도 좋아하시나 보다.
관저 가구단지 공동구매로 끝내십시오. 가구 살 땐.
약간 일주일 정도 눈앞 읽어야 할지 이천이 년이라고 하는 이천이 갑 취미로 일주일에 두 번씩 풋살을 하거든요. 벤치하다가 뭐 이렇게 멋있는 운동도 하시고 물어보기 시작합니다.
<laughs>
엄마 선물.
이게 뭐야?
이거 거 안 하는 상추.
상추야?
이걸로 아빠랑 아직 조용해.
결혼해? <laughs> 고마워.
안녕하세요.
지민아!
어? 지민아!
지민이 이제 입대하는 거야? 지민아. 아, 너무 귀여워 진짜. 지민아 입대하자 이제. 약간 퍼스널 헤어 <laughs> 헤어스타일.
저 잠깐 나갔다가 올게요.
오, 네. 자, 혹시 크림 라떼는 빨대 없이 컵채로 마시다가 나중에 섞어 드시면 됩니다. 떨어집니다. 슈! 우와, 이쁘다. 어, 지민이 이불이 생겼어요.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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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<laughs> 지민이도 여기 꾹꾹 담아줘. 꾹꾹 담아줘. 꾹꾹 담아줘. 자, 지민아 다시 한번 시작할게요. 시작.